장시완 선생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순신의 결심 그리고 출정이라는 주제로 열린 오십팔 회 거북선 축제를 어, 여수 시민으로서 제가 자축하는 의미로 이순신을 회상하면서 시를 한 편 썼습니다. 시가 다소 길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집중해서 같이 들어서 우리가 이순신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애썼던 거를 다시 한번 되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전라좌수사 이순신, 당신은 누구십니까? 장시완. 천오백사십오 년 을사년 사월 스물여덟에 영취산 진달래가 마지막 꽃망울을 틔우다 잠든 밤 자시, 깊은 고요를 깨고 당신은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누군가가 계셨다면 당신은 조선을 위기로부터 구해낼 구국의 사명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먼 훗날 당신이 감당할 크나큰 사명을 일찍이 예견이라도 하셨나요? 어린 당신은 제기차기, 팽이치기 대신 말을 타며 당신 키보다 더 큰 화살을 당기는 전쟁놀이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준비된 당신은 임진왜란 전 이곳 전라좌수사로 오셨습니다. 전라좌수사 이순신, 당신이 아니어선 안 됐을 임진왜란, 신이 아니고서야 불가능할 불패 신화. 이순신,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처럼 크고 많은 공을 세우고도 나라와 임금에게 처절하게 버림받았던 당신, 죄 없이 옥고를 치러야만 했고 백의종군 수모를 겪어야 했지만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던 당신, 칠 년간의 긴 전투를 모두 승리로 이끌고 장렬히 전사하시며 남기신 마지막 당신의 말씀에서 나는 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쓰신 일기 속에서 당신도 한 인간이었음을 나는 보았습니다. 숱한 날 고뇌로 잠 못 이루는 날들이 수없이 많으셨고 어머니의 귀한 아들이었으며 남편이었고 아버지셨습니다. 당신의 귀한 아들을 그렇게 잃었을 때 가슴으로 통곡하며 흘린 검붉은 당신의 눈물에서 당신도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음을 나는 보았습니다. 아, 전라좌수사 이순신, 당신이 우리의 역사에 이어서 더 없는 자랑이며 우리는 위대한 당신의 후손들입니다. 당신의 뜨거운 피와 당신과 함께했던 수많은 전라좌수군의 땀으로 지켜낸 한려수도 여수 앞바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민족의 등불인 당신들이 여기 계시기에 지금 아름다운 여수 밤바다는 눈부시게 빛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발자취와 전라좌수군 당신들의 숨결이 살아있는 이곳 전라좌수영의 본거지 여수는 구국의 성지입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가슴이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 양무호남 심호국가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호남이 없었으면 조선이 없다라는 아주 유명한 이순신 장군께서 한 얘기입니다.